그리고 목걸이가 지금 25에서 292죠. 이거 있죠? 지금 보여드리면서 직접 하는 거예요. 요거 지금 보여드렸어요. 572로 바뀐 거. 이거 292 있는 거 없어지는 거 보여드립니다. 내가 마술 보여줄게요. 내 마술사야, 마술사. 목걸이 나왔지? 2232 갑니다. 없어졌죠? 짜란! 존나 신기하죠? 미친놈들이야 이거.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안 되지. 그러니까 이게 다른 다이스에는 지금 1940 이하 다이스에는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 걸 누적값으로 계산해서 그 다음 거 혹은 지금 예를 들어 498이면 498 혹은 499 이런 식으로 나오게 해놨단 말이에요. 뭐 그게 500이 나올 수도 있고. 근데 알았어. 오케이. 근데 지금 이 2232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을 리셋해 놓은 거야. 이거 설명하고 있는데 그렇게 멘트를 치면 어떡하니? 그래가지고 지금 했더니 얘는 사라진 겁니다. 이해되죠? 지금 이제 나는 까면은 버그가 없는 거야. 그러니까 그 버그라는 게 안 올라간다. 전 거가 계속 나온다 하는 그 버그가 없다는 거예요. 지금 여기 보면 이제 다 572까지 뚫렸죠? 아까 498 혈자리가 막혀있는 걸 혈자리 뚫었습니다. 572 다 뚫었고요. 2232까지 뚫려 있고요. 여기도 336, 301 뚫렸습니다. 좋죠?